예, 안녕하십니까. 고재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세미나에 많이들 참석해 주셨는데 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우 산업을 위해서 지금 뭐 가장 열심히 하고 계시죠. 우리 민경천 중앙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경북도 축산정책과 이준규 과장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좌장을 맡으신 경북대 김은정 교수님과 오늘 발표를 해주실 농림축산식품부의 김정수 사무관님, 아, 그리고 농장과 식탁의 김재민 편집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 우리 경북 한우산업의 유관기관 관계자 여러분들과 오늘 각 시군지구의 지도자분들 오셨는데 아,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우고기에 대한 품질 유지와 우리 농가 생-, 소득 경영 안정에 또 과제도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경북 한우 농가의 소득과 어, 우리 그 뭐 산업에 대해 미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오늘 선제적으로 어, 발전 방안을 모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우리 지도자분들의 많은 지혜와 어, 혜안으로 오늘 세미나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우 산업의 변화와 혁신에 대한 큰 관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며 추진되는 정책도 현장에 실질적으로 닿을 수 있도록 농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장의 목소리와 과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실용적인 정책 실행이며 오늘 논의되는 다양한 고견과 제언들을, 제안들을 바탕으로 합리적이고 실질적인 정책 방향이 도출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세미나가 한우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뜻깊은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며.
그 사육기간을 삼십 개월 미만으로만 출하를 하더라도 어, 그 공익직불금 그걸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출하하는 농가들을 대상으로 공익직불금 얼마, 뭐, 뭐 소득 손실분 플러스 그리고 탄소 절감에 플러스 해가지고 그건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농가분들을 규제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저희는 뭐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아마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한우를 나중에 수출을 하실 때 어떻게 보면 한우가 탄소 중립에 혹은 탄소 저감에 가장 선제적인 소고기 혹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소고기 이렇게 마크가 붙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얼뜻 든 생각입니다. 발표해 주신 우리 사무관님, 그 다음에 편집장님, 그 다음에 토론자로 나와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회장님과 도회장님의 마무리 발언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부 발표와 어, 또 우리 그 패널들의 발표 내용 잘 들으셨죠? 예, 이거는 아까 우리 김정수 사무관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부가 이십사 개월, 이십육 개월의 단축 기간을 줄이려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세계적인 어쨌든 사육기간은 조금이라도 단축해서 농가의 수익성이 있다면 그렇게 끌고 가자는 것이고요. 선도 농가가 뭐 제가 계속 건의합니다만은 선도 농가 자가 어 어떻게 보면 일괄 사육하는 농가는 이 정책에 따라갈 수 있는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십사 개월령은 안 된다. 그러나 최소한도 우리가 줄일 수 있는 것은 우리 스스로 개량을 해서 목표치 설정한 다음에 사료도 씨피 함량 조금 높여서 가자. 이게 협회 중앙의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십사 개월, 이십육 개월 뭐 이렇게 하니까 이게 정책이 맞냐, 이건 절대 그건 아닙니다. 그렇게 아시고 협회 중앙에서도 그거는 동의를 못하는 것이고, 농가가 소득 가는 방향으로 협회가 가야지 손해보면서까지 정부 정책에 따라갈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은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장시간 이렇게 앉아 계셨는데, 아, 제가 다시 한번 느끼지만 오늘 세미나를 정말 몇 년 만에 제가 개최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도자분들만 다 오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이십육 개월 사육기간 단축 방안에 대한 이 주제를 가지고 상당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원래는 대응 방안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저 농림부에서 안 오실까봐 <laughs> 발, 발전 방안으로. 그래서 오늘 혹시 오실 때 뭐 주머니 속에 돌이나 뭐 칼이나 이렇게 들고 오실까봐, 예, 제가 약간 검-, 염려스러웠는데 다행스럽게 오늘 좋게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저희 그 경북도지에서는 저희 임원단부터 해서 우리 시군 지부장님들이 매달 연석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주제를 선정하는 데까지 상당한 고심이 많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더 이상 이게 어떤 정책으로 정착하기 전에, 어, 농가의 어떤 선택권에 대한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경북도지에서 이 부분을 좀 민감한 부분이지만 먼저 선제적으로 했고, 우리 회장님, 그 중앙회에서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네, 조금 다른 도에서도 반발심 좀 있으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장시간, 어, 이게 앉으셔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 좋은 정보 들으셨고, 오늘, 어, 김문중 교수님을 좌장을 비롯해서 우리 여섯 분의 토론, 어, 고생하셨습니다. 하여튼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후반기에, 아, 후반기에 좀 더 밀도 있고 심도 있는 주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세미나를, 어, 주최를 하겠습니다. 그때도 또 열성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